이번 시간에는 자막 모션 가장 쉽게 만드는 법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보여드리기 위해서 배경 영상과 텍스트를 복사하겠습니다. Alt를 눌러서 복사를 하고요. 이 텍스트 모션을 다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은 여기 있는 프로젝트 옆에 효과 패널에서 비디오 전환의 메뉴들을 사용을 하는 것이죠. 보통 이 비디오 전환 메뉴는 텍스트를 눈 감고 영상에다가 예를 들어서 교차 dissolve를 영상의 앞에 넣어주면, 자, 이 교차 dissolve를 키우고 보시면, 자, 이전 영상과 교차해서 비디오가 전환이 되죠. 자, 근데 이 같은 dissolve를, 이 교차 dissolve를 텍스트에다 넣으면, 자, 눈을 띄우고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교차가 되면서 텍스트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 비디오 전환에서 텍스트 애니메이션으로 사용하면 좋은 효과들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브이알 조명 광선입니다. 이 브이알 조명 광선을 드래그 드랍해서 텍스트의 앞부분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텍스트가 광선이 쏘여지면서 나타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비디오 전환 효과는 이동 툴인 상태에서요. 이렇게 찍고 직관적으로 줄이실 수도 있고 늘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늘렸을 경우는 이게 좀 더 천천히 보이게 되겠고요. 좀 빠르게 진행하기 원하시면 이것을 줄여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다 똑같은 길이로 비디오 전환을 사용하고 싶으실 경우는 시간을 맞춰야 될 텐데요. 이 비디오 전환 효과를 클릭을 하고 여기 왼쪽 상단에 효과 컨트롤 패널에 보시면 여기 지속 시간이 나와 있죠. 지금 오 프레임인데 이것을 예를 들어서 십 프레임으로 내가 똑같이 맞추겠다 하시면 십 하고 엔터 치시면 십 프레임이 되죠. 하면은 드래그 드랍 할 때마다 십 프레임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을 맞추시고요. 이 비디오 조명 광선은 옵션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여기 광선 길이를 조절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오십이라고 기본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키우시면 지금 뭐가 커진지 보이시죠? 이 광선 조명의 길이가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앞에서부터 보면 이런 식으로 광선이 더 길게 보이는 거겠죠? 좀 더 세게 해볼까요? 한 백 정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광선이 보이는 것이겠죠. 영상의 흐름대로 보면 어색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반짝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이번 시간에는 텍스트는 여기 어때 잘난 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막 모션 텍스트. 텍스트는 여기 어때 잘난 체 마찬가지고요. 텍스트의 선에다가 그라데이션을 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통 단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선형 그라데이션을 체크를 하시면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 블랙, 여기 회색을 줬습니다. 이것을 빨강으로 바꾸시면 빨강에 회색이 되겠죠. 자, 이렇게 선을 그라데이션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 탄에도 나왔고 제가 제일 많이 쓰이는 휘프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밀기에서 휘프, 휘프을 넣으시면 넣으실 때 텍스트와 텍스트 사이에 넣으시면 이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거죠. 비디오 전환을 영상의 끝에 넣으시면 이게 이렇게 빠지는 것입니다. 자막 클립과 클립이 붙어 있을 경우 그 사이에 이 비디오 전환 효과를 넣어도 같은 효과가 납니다. 휘프을 쓰실 때는 속도감이 있으면 좋으니까 한 사 정도로 길이를 줄여주셔서 이렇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비디오 전환은 큐브 회전입니다. 비디오 전환에 사용되지 않음에 큐브 회전이 있습니다. 자, 큐브 회전을 찍고 드래그 드롭 하시고 클립과 클립 사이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효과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텍스트 전환 애니메이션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요거는 프레임을 좀 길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오 프레임으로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막 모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음은 여다지문인데요. 여다지문은 비디오 전환 지우기에 여다지문 여기에 있습니다. 찾기 힘드실 때는 여기 돋보기가 있는 상단 박스에서 여다지문 치시면 여다지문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역시나 드래그 드롭해서 클립과 클립 사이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다지문처럼 다음 텍스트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효과를 찾을 때는 꼭 여기 있는 돋보기 박스에서 텍스트를 없애주셔야 다른 비디오 전환 효과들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확대 축소 같은 거는 제일 많이 쓰이는 거고요. 이렇게 가운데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확대되고 확대돼서 빠지고 축소되면서 들어오게 이렇게 비디오 전환 효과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쐐기형 지우기입니다. 지우기에 스크롤 내리시면 여기 쐐기형 지우기 있죠? 요거를 드래그 드롭 하시면 이런 식으로 재밌는 자막 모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inset입니다. 자, inset를 찍고 드래그 드롭 하시면요.
이 앞에 거를 좀 줄이겠습니다. 쐐기형 지우기를. 자, insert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상단에서 박스가 생겨서 다음 글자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insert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 왼쪽에 효과 컨트롤에서 보시면은 뒷부분 클립이 B고 앞부분 클립이 A인데 A에서 B로 전환할 때 여기 모서리에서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 이쪽 모서리에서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아니면 밑에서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밑에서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텍스트가 나온다는 걸 얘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막 모션 가장 쉽게 만드는 비디오 전환 효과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비디오 전환 효과 똑같은 걸 모든 클립에 넣고 싶을 때는 이렇게 드래그 드롭하면 귀찮죠. 자, 이렇게 모두 선택을 하셔서 예를 들어서 제가 몰입형 비디오의 조명 광선을 모든 텍스트 클립에 사용하시겠다 하실 때는 이 조명 광선에서 우측 마우스 하셔서 선택한 항목을 기본 전환으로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 비디오 전환이 기본 전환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텍스트 선택하고 컨트롤 D, 에이비씨디의 D를 누르시면 자, 모두 다 브이알 조명 광선이 비디오 전환 효과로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비디오 전환 효과에 조명 광선이 모두 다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좀 더 쉽게 집어넣으실 수가 있고요. 이 비디오 전환 효과의 길이를 모두 다 똑같이 예를 들어서 뭐 이십 프레임으로 설정을 하겠다 하시면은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매번 치시는 게 번거롭죠. 그럴 때는 상단에 있는 편집 메뉴에 환경 설정에 가셔서 하단에서 두 번째 타임라인 가셔서 이 비디오 기본 전환 지속 시간을 원하시는 이십 프레임으로 설정을 하시고 다시 한번 모두 다 선택해서 컨트롤 D를 누르시면 자, 모두 똑같이 이십 프레임의 비디오 전환 효과를 넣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 프레임으로 하겠다 확인을 누르시고 모든 텍스트 클립을 선택하고 컨트롤 D를 누르시면 모든 비디오 전환이 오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이 비디오 전환을 클릭하고 여기 효과 컨트롤에 보시면 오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동일한 길이의 비디오 전환 효과를 넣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기초강좌 사 강 자막 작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